올해는 유럽의 많은 크리스마스 마켓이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아예 취소되었던 몽트뢰 크리스마스 마켓. 호수 옆에 줄지어선 작은 상점들이 보이는데요. 각각 스위스 여러 지역의 수공예로 만든 물건들 혹은 브랜드 샵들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인형들은 모두 수제로 만들었는데요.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쁘네요. 산타 할아버지들 옆에는 레만호의 아름다운 풍경도 보이는데요. 북적이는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잠시 평온한 시간을 갖고 싶다면 호숫가 쪽에 있는 바위에 앉아 호수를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네 시 반인데 벌써 노을이 지고 있네요. 이건 스위스에서 유명한 수제 판각화인데요. 아기자기하면서 디테일을 살려 만들어 선물용으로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연의 나라인 만큼 산이나 나무, 소가 자주 등장하고 있죠. 그 옆에는 수제 목각품들을 파는 샵이 있었는데요. 그릇도 보이고 이건 무엇인고 하니 작은 서랍이네요. 귀걸이, 목걸이 같은 액세서리를 넣어두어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목재 그릇들, 그 중에 세일하는 상품도 있어서 하나를 득템해서 왔습니다. 가죽 제품을 만들어 파는 곳도 있고 수제 캔들홀더와 크리스마스 트리에 다는 볼까지 다양한 구경거리가 있네요. 이런 스토어들 뿐만 아니라 생굴을 파는 식당, 퐁듀 살레까지 먹을 곳도 보이고요. 그렇게 계속 걸어가던 중 산타의 썰매와 루돌프를 목격하였는데요. 몽트뢰 크리스마스 마켓이 유럽에서 유명한 이유 중 하나랍니다. 하늘을 나는 산타. 저도 가까이서 구경하기 위해 다가가 보았는데요. 하늘을 날아오고 있는 산타가 보이네요. 가다가 불꽃을 뿌리기도 하고 손을 흔들면서 산타 할아버지가 저 앞으로 날아가고 있네요. 중간에는 멈춰서서 노래를 불러주기도 하는데요. 그리고서는 그대로 후진하시면서 퇴장을 하십니다. 생각보다 조용한 스위스에서 느낄 수 있는 소소한 재미였습니다. 다섯 시가 조금 넘었는데 벌써 어두워지고 있네요. 몽트뢰 관람차에 불빛이 들어오고 호숫가에는 유명한 프레디 머큐리 동상 옆에 사람들이 북적거리고 있네요. 이제 간단하게 저녁을 먹기 위해 메인홀에 들어왔는데요. 여기도 크리스마스 장식이 너무 예쁘네요. 푸아그라 샌드위치도 보이고 그 옆에 방쇼나 라클레를 파는 곳도 줄이 기네요.
추로스나 크레페를 파는 곳도 보이고 즉석에서 구워주는 숯불 소시지도 있네요. 하나 사 먹어봐야겠어요. 이건 뭔가 했더니 군밤을 구우는 솥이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쁜 크리스마스 캔디도 하나 사가야겠어요. 그럼 다들 해피한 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